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일 장 육 절로 팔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자, 오늘은 언약된 사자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온 사자. 똑같이 사자예요. 언약된 사자가 있고 그 사자를 예비하기 위해서 온 사자가 또 있다. 그 얘기예요. 그 사람 누구라고 그랬어요? 세례 요한. 이 세례 요한의 모습에 대해서 좀 얘기하려고 그래요. 자, 육 절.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 먹더라 이랬어요. 자, 왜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그 다음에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을까? 그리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을까? 생각해 보신 적 있어요? 이것들이 의미하는 것은 뭘까? 먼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띠를 띈 것을 볼 때 연상되는 사람이 누굽니까? 연상되는 사람 바로 엘리야예요. 엘리야. 열왕기하 일 장 팔 절에 보면 엘리야의 모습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뭐가 많은 사람인데? 아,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이다. 허리에 뭐 띠었다고요? 가죽띠. 어? 왕이 이르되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다. 어, 그 모습을 보면서 누구라고 했다고요? 어, 그 사람은 엘리야야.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털이 많은 사람이라는 얘기는 몸에 털이 많은 사람이다, 이런 의미로도 볼 수가 있지만 많은 학자들은 뭐 어떻게 보고 있냐면 낙타털 옷을 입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낙타털 옷은요, 이 털이 거칠대요, 상당히. 예, 낙타털 옷이 뭐 낙타털 옷 하니까 요즘에 무슨 밍크인가, 어? 그런 거 아니다 그 얘기예요. 부드러워, 아주 그냥 그런 옷이 아니라 이게 아주 뭐라고 그러냐면 거친 털이 거칠거칠, 예, 그랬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뭐냐, 우리가 생각하는 세속적인 가치와 좀 멀다 그 얘기예요. 이게 바로 광야 선지자들의 어떤 특징적인 복장이었다고 그래요. 광야에서 활동하는 선지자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어떤 특징적인 복장. 그런데 보세요. 말라기 사 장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말라기 사 장 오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랬어요. 자, 선지자 누구를 보내겠다고요? 이게 말라기 시대예요. 말라기 시대면 이미 엘리야가 활동한 거는 한참 뒤요. 말라기는 아주 뒤에. 그러니까 엘리야가 먼저 활동하고 말라기는 한참 뒤에. 엘리야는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했던 선지자예요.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 이미 망하고 남유다도 망하고 그 포로, 그것도 신약 바로 앞에 있는 게 말라기인데 그때 얘기하는 거예요. 엘리야가 올 것이다. 엘리야가. 그런데 예수님은 그 엘리야가 누구라고 그랬습니까? 마태복음 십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니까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누구까지라고요? 요한, 세례 요한 얘기하는 거예요. 요한까지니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이 사람이 누구냐면 세례 요한이죠. 그러니까 오리라고 한 엘리야가 바로 이 세례 요한이다. 누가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뭐 더 이상 여기에 대해서 그렇다면 따질 이유가 없죠. 그죠? 어? 어, 그 엘리야가 바로 세례 요한이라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엘리야더라 라고 분명히 얘기했어요.
그렇게 천사 가브리엘이 세례 요한의 아버지인 제사장 사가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야, 그저 뭐냐면은 세례 요한 낳기 전에 뭐라고 그랬냐면, 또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자, 세례 요한은 누구의 심령과 능력으로 온다고요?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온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전부 다 세례 요한은 누구다? 엘리야다. 천사가 얘기했죠. 예수님도 얘기했죠. 또 선지자들이 얘기했죠. 다 예, 이 세례 요한이 엘리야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엘리야라는 얘기는 뭐냐면 천사가 얘기한 대로 그는 엘리야의 심정으로 와서 어? 심령과 능력으로 와서 어, 저 일할 것이다. 이 얘기는 뭐냐면 엘리야의 마음, 엘리야가 가졌던 마음, 그 마음을 가지고 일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자 이렇게 선지자 얘기했죠. 천사도 얘기했죠. 어? 이렇게 하니까 항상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나는 엘리야다. 그렇다, 나는 엘리야다. 그러니까 엘리야는 어떻게, 그러니까 엘리야가 했던 것처럼 엘리야의 마음으로 나는 일해야 된다. 어떤 그런 게 강하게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표현이 어디에서도 나타난 거예요? 말로만 아니라 복장에서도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딱 다 털어서 우리 애들 그러는 거 많잖아요. 난 장군이다 그러면 또 그냥 무슨 슈퍼맨이다 그러면 어, 예전에 어, 하여튼 그런 애들 어린이집도 이렇게 보면 올 때 어? 옷을 또 그렇게 입고 오는 애들이 있어. 여자애들은 뭐 엘사 뭐야? <laughs> 뭐 그런 어? 어 그러면 또 뭐 그 복장 자기 공주다 그 얘기죠. 그런 것처럼 엘리야도, 아니 이 세례 요한도 항상 나는 엘리야다. 그걸 복장으로 표현해. 응? 그걸 보면서 그 마음을 늘 갖는 거죠. 예? 자, 그런 것이고, 자, 여기 보니까 칠 절 같이 한번 아, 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엘리야는 어떻자? 먼저는 엘리야의 자, 세례 요한은 엘리야의 심령을 가지고 일했다. 그렇죠? 그러니까 늘 그 심령이 뭐예요? 위에 아까 읽었죠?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그 다음에 뭐예요? 거스리는 자의 마음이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한다고 그랬잖아요. 쉽게 하면 이건 또 거스르는 자식이죠. 자식을 또 뭐예요? 아버지에게 쉽게 하면 마음 돌리려고 우리 그러니까 중간에서 화해시킨, 화해시킨다 그 얘기죠. 어? 어떻게든지 아버지 이 백성 버리지 마세요, 버리지 마세요 하면서 그냥 아버지 마음 그래도 버리시면 안, 하도 죄만 짓는데. 근데 또 뭐냐면 그, 그 자식들에게는 뭐예요? 응? 아버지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하시는데, 아버지가 너희들을 이렇게 생각하는데 너희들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어떻게든지 아버지의 마음은 어? 자녀에게, 자녀의 마음은 아버지에게 돌리려고 애를 썼는데 그런 마음으로 그 열심히 일했던 거죠. 그게 바로 뭐예요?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 돌리는 방법이 뭐예요? 또 자녀의 마음을 아버지에게 돌리는 방법이 뭐예요? 어저께 얘기했죠. 회개, 회개. 죄를 회개하는 거. 그래서 회개하라 하면서 뭐냐면 엘리야는 사역을 했다 그 얘기예요. 그런데 이렇게 했더니 어떤 일이 있었다고 그랬어요? 온 예루살렘과 온 유대 사람들이 세례를 받으러 왔다고 그랬어요. 이 얘기는 과장법이라고 했죠. 온은 우리가 생각할 땐 백 퍼센트잖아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그렇죠? 근데 사실 백 퍼센트가 왔겠냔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많은 사람이 왔다는 거예요. 그렇게 많은 사람이. 근데 엘리야는 그렇게 일하고 있지만, 엘리 아니 그 세례 요한은 이 엘리야의 심정으로 일하고 있지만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 사람이 온다고 한 그 언약된 사자가 이 사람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세례 요한은 어떤 심정으로 얘기 아니 어, 어, 그 누구라고 그랬어요? 언약된 사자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온 사자. 언약된 사자가 아니에요. 어 그런데 사람들은 그 언약된 사자를 예비하기 위해서 온 사자를 저분은 언약된 사자가 아닌가? 왜 사람들이 하도 그 사람들한테 많이 오니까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그런데 이 사람은 어떻게 얘기하냐? 보세요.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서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신발끈을 풀, 푸는 사람, 옛날에는 샌들을 신고 다녔어요. 샌들. 근데 이 샌들을 누가 푸냐? 손에 물 누가 부어주냐? 내가 풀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돈 있는 사람은 그렇게 안 하는가 봐. 저 주인이나 종들이 와서 이거 풀어줘. 종들이. 그러니까 신발끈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이 얘기는 뭐냐? 나는 그의 종보다도 못하다. 이런 얘기요. 그러니까 자기를 어떻게 한 거예요? 엄청 낮춘 거죠. 나는 낮추고, 야, 이런 얘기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도대체 오실 그분은 어떤 분위기에 하면서 사람들이 더 기대를 하겠죠, 그 사람에게. 그러니까 자기에게 집중하고 있는 사람들, 야, 저분이 혹시 그분 아니야? 하고 집중하는데 이 세례 요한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나한테 집중하지 마. 나는 오실 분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그분은 정말로 능력이 많으신 분이야. 그 능력이 많으신 분이야. 나는 그분의 종만도 못해 하면서 자신을 확 낮추는 거야. 이게 바로 예비하는 자의 자세죠. 그러니까 스스로 낮추니까 누가 높여? 예수님이 높여. 어떻게 높여요? 나중에 보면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가 누구냐? 세례 요한이라. 세례 요한이 자기를 철저히 낮추니까 예수님은 뭐라고 그러냐? 여자와 낳은 중에 가장 큰 자가 세례 요한이다. 믿습니까? 여러분들이 주 앞에서 낮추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높이셔요. 낮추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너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리라. 자, 보세요. 이 세례 뭐라고 얘기했어요? 죄를 회개하게 하는 이 세례는 어떤 세례라고 그랬어요? 회개의 세례라고 그랬잖아요. 죄를 용서함 받기 위해서 하는 세례야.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 베푸는 세례야. 세례가 죄사함을 주는 게 아니야. 내가 회개했잖아요.
죄사함 받아야 되잖아요. 어? 이런 사람들이 정말로 내가 진짜로 회개합니다 하는 표현이요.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죄사함을 주시겠지요. 주시는데 성령의 세례는 뭐냐? 성령의 세례. 성령의 세례. 네가 죄사함을 받았다 하는 확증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뭐라고 얘기했냐면 인침, 보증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인침, 보증. 나는 왜 용서 안 받기를 간절히 원해서. 그렇잖아요? 회개했어요. 죄사함 받기를 원해. 그래서 세례까지 받았어. 근데 세례를 받으면은 아, 내가 죄사함 받았구나, 이런 확신이 오면 좋잖아. 근데 그런 확신이 오지 않아요. 그렇다고 확신이 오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할 때 그 확신이 온다고요? 어떻게 할 때? 성령 받을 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세례 받으니까 여러분들이 막 아, 내가 죄사함 이런 생각이 막 들으시던가요? 그게 아니요. 세례 받을 때 그렇게 오는 게 아니고 성령 받을 때. 여러분 성령 받으면 우리 안에 어떤 마음이 생기냐면 성령을 받으면 하, 정말로 이런 거, 내가 죄사함 받았구나. 성령 받으면 하나님이 진짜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성령 받으면 정말로 이 말씀은 진짜구나, 진리구나. 이런 성령 받으면 진짜 하나님이 계시구나, 진짜 천국이 있구나. 그 확신들이 어디서 오느냐? 성령을 받는 데서 오는 거예요. 성령을 받지 않으면 오늘은 그런 것도 같은데 내일 가보면 안 그런 것도 같고 긴가민감하고, 오늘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 같은데 내일 가면 도대체 그럴 것 같지가 또 않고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그래서 예수님도 이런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야, 너희들 일하기 전에 먼저 성령을 받아, 성령을 받아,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들은 가서 모든 사람들을 제자로 삼고 이런 사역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사마리아, 온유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보다 먼저 해야 될 게 있어. 뭐냐? 세례 받아. 약속한 세례를 받아. 그래가지고 제자들이 같이 모여가지고 기도하면서 세, 성령을 기다리는, 아니 세례를 받은 게 성령을 받아 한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제자들이 전부 다 약속한 성령을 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확신이 생기니까 너 입 닥치지 않아? 너 다시는 그렇게 예수의 이름으로 얘기하지 마.
이렇게 얘기해도 확신이 있으니까, 천국에 대한 확신이 있으니까, 이 말씀이 진짜 진리라고 하는 확신이 있으니까 난 그렇게 못해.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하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요. 믿습니까? 그리고 바울 사도도 그러잖아요. 에베소에 갔을 때 에베소에 가니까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다는 거예요. 다 예수를 믿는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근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래, 너희가 예수를 믿을 때 성령은 받았니? 이렇게 물어봅니다. 성령은 받았니? 왜 그래요? 성령 받지 않으면 오늘 예수 믿는다고 얘기해도 내일 어찌 될지 몰라. 모레 어찌 될지 몰라. 그러니까 예수 믿는 거, 아, 잘한 거야. 그거 자, 잘한 건데 예수 믿는데 성령 받지 않았으면 성령 받아야 돼. 왜? 성령 받아야 그 확신을 주니까. 여러분 보세요. 물로 세례를 주는 거는 내가 줄 수도 있어. 그렇죠? 목사들이 주죠? 성령 세례는 내가 주는 게 아니야. 성령은 주님이 주셔야 돼. 믿습니까? 어, 주님이 주셔야 돼. 나는 절대로 그런 걸 못 줘. 그거는 주님이 주셔야 돼. 그 성령이 오셔야 너희들의 삶이 달라지는 거야. 그거 받으려면 그분이 오셔야 돼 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하여튼 여러분, 여러분들은 물세례 받았으면 성령 세례 받았습니까? 죄사함 받았는데 죄사함의 확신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확신이 있습니까? 환경 때문에 자꾸 자꾸 흔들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누구 때문에 흔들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는 성경 말씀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고 나를 구원의 길로 인도한다고 하는 그 확신이 있어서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습니까? 이런 것이 만약에 없다면 나는 성령 받은 사람이 아니다. 성령 받아야 된다. 아니면 성령을 받았다 할지라도 나에게 성령이 충만하지 않아서, 성령이 충만하지 않고 성령을 뒷방 늙은이처럼 아유, 어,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저쪽 뒤에 가서 저 편안히 계시고, 응? 나는 그냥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혹시 이러고 살고 있지는 않냐 그 얘기예요. 우리 안에 성령이 다시 충만해야 된다. 성령은 주님께 구해야 된다. 충만도 주님께 구해야 되니까 이 시간에 성령 충만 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례 요한처럼 엘리야의 심정으로 우리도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엘리야는 모든 집중을 나에게 하게 하지 않고 예수님께 하게끔 했습니다.
우리도 우리 안에 내가 영광 받으려고 하는 사람 없게 하시고 온전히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주님은 성령으로 세례를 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이 오셔야, 성령 세례를 받아야 죄 사함의 확신이 생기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확신이 생기고 천국에 대한 확신도 생기고 상급에 대한 확신도 생기고, 아버지 성령이 오셔야 그 모든 확신이 생기기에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잘 섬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내 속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서 환경에 따라서 이랬다 저랬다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간구를 들어 주시옵시고 특별히 우리가 중보하며 기도할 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